I'm trying to let go of this heartache. It's been following me around. It wakes me up, it shoots me down. At this point, I would rather be numb. I'm sick and tired of emotions. They've never done me any good, just tore me up into bits. I wish I knew how to call it quits. I should.
Hi, 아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북 청도에 있는 참나무숲 캠핑장에 방문을 했고요. 제가 예약한 자리는 사이트에 나와 있지 않고 따로 사장님께 전화를 통해서만 예약이 가능한 자리. 저도 검색하고 블로그에서 보고 이 자리로 왔고요. 처음 도착했을 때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정신없이 일단 다 하고, 제가 여기 서커스를 피칭을 하니까 거의 아슬아슬하게 딱 들어갔어요. 처음에 사이즈도 안 나오는 것 같고 막 비 오고 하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무사히 피칭을 끝내고 이제 밥 먹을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계곡물이 좀 흐르고 있고 옆에는 약간 무슨 공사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공사 자재들이 좀 보여요. 저는 좀 보기 싫어가지고 입구를 계곡 쪽으로만 했더니 이제 계곡만 예쁘게 보이는 뷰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스파게티를 먹을 거고요. 먹고 힘 좀 내고 또 말하고 움직여 볼게요. 오늘 또 귀찮아서 쿨러 안 가져왔어요. 대충 지퍼백에 바지랑 양파랑 마늘, 피클이랑 올리브 먹을 거. 얘는 새우. 구이바다 미니는 여기 한 1, 2인용 되게 작아요. 라면 또 한 2개가 완전 꽉 들어간다 했나? 2개 넣으면 넘치지 싶어요. 자, 일단 여기 스파게티 면을 먼저 삶아 볼게요. 물을 넣고 물 끓을 동안 난로 기름 넣어서 심지 좀 적셔 놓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웬만한 건 다 되는데 이제 옴니230 그 모델에는 여기 주입구가 사이즈가 안 맞대요. 그래서 추가로 이렇게 연장 호스를 구입해서 요거 드라이기로 찢어가지고 작게 만들어가지고 요 작은 구멍에도 들어갈 수 있도록 줄여놨어요. 요거를 끼워 넣고, 저는 손에 기름 묻히는 게 너무 싫어요.
요렇게 사이즈가 쏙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게이지 움직인다. 와, 나 기름 많이 들어가네. 항상 면 조절은 얼마나 넣어야 돼? 이만큼 될까요? 적나? 이게 볼 때는 적어 보여서 계속 넣다가 결국 한 2인분을 만들죠. 근데 또 그걸 다 먹는다는 거. 예. 오일이랑 마늘, 페퍼론치노. 맨날 토마토나 크림 파스타는 많이 먹어봤는데 이런 건 또 처음이네요. 짠! 다 됐나? 얘는 입을 못 열었네. 바질도 찹찹 뿌리고 잘 먹겠습니다. 그냥 일반 오일에 했을 때보다 향이 더 좋다. 맛있는데요? 맨날 양이 많아서 오늘 좀 적게 했는지 모자라요. 벌써 다 먹었는데? 큰일 났네. 오늘 가져온 게 과자랑, 과자는 항상 많고, 그 다음에 육포 갖고 왔고, 와, 스파게티 완전 에피타이저 수준인데 배가 안 부른데. 큰일 났다. 이제 슬슬 어두워져서 조명을 좀 설치하려고 합니다. 지금 결합되어 있는 거는 크레모아 제품인 쓰리페이스. 쓰리페이스라는 게 여기 3면에서 빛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3단계까지 조절이 되니까 불빛이 굉장히 밝아요. 반대쪽도 같이.
제가 캠핑을 처음 딱 시작할 때 저거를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laughs> 너무 가진 게 없는데 랜턴만 너무 밝아가지고 그래서 좀 사용하다가 다시 방출하고 크레모아 울트라 미니 그거를 사용을 하다가 이번에 또 크레모아 측에서 보내주셔가지고 다시 저희 품으로 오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뿅뿅. <laughs> 그래서 제가 촬영을 밤에 하면 저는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니까 굉장히 화질이 많이 깨져요. 화소도 많이 떨어지고 저거 하나 세워주면 끝장납니다. 리빙쉘 같이 큰 텐트를 쓰시거나 그래서 야간에 밤에 밖에서 이제 놀 때 밝혀주면 진짜 요거 하나로 끝이에요. 짱! 완전 밝아요. 그리고 날씨가 계속 최근에 비가 왔더니 굉장히 쌀쌀해서 지금 콧물 남아. 그래서 난로 좀 이제 충분히 심지는 적셔졌을 거니까 난로를 이제 켜려고요. 오늘 건전지가 제가 안 나와서 수동으로 점화를 할 거고요. 올려서 할 줄 모르는데 이게 키면 되나? 다이얼이 돌아가네. 다이얼 돌리니까 심지가 올라오네. 오! 불 붙었어. 오늘 사용하는 난로는 대류형 난로라서 열기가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올라가고 밑에는 찬 공기만 남기 때문에 요거를 위에서 순환을 시켜줄 게 필요해서 요거 크레모아 V600 같이 사용을 할 거고요. 원폴 텐트이기 때문에 요거 같이 결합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끼워가지고 요런 식으로 넣어서 위치를 설정한 다음에 잠금을 해주면 짜잔! 고정이 됩니다. 요렇게 풍량이랑 요거는 시간인가요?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난로를 켜고 위쪽에 설치를 해놓으니까 신기하게 바람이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그전엔 제가 반사식만 사용을 해서 이런 거는 못 느꼈었는데 진짜 이거는 대류형 난로에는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티피 텐트, 이렇게 높이가 높은 티피 텐트에는 더욱더 필수인 것 같고요. 얘는 머리밖에 없어서 이렇게 거치해 놓기 간편해서 좋아요. 그래서 난로랑 이제 좀 따뜻하네요. 아이고.
이제 계절이 거의 겨울로 넘어가니까 해가 되게 빨리 져요. 되게 빨리 져서 깜깜해져서 밖에도 못 돌아다니고 좀 할 게 없네요. <laughs> 이거는 난로 위에서 뭐 얹어서 지져 먹으려고 구워 먹고 상부망 샀어요. 따로 사가지고 2, 3,000원짜리? 무슨 원래 용도는 냄비 받침인데 난로에 올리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여기에 육포 올려서 구워 먹으려고요. 뭐가 허전하더니 오늘은 드립 주전자를 안 가지고 왔어. 에이, 맨날 하나씩 까먹네요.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나봐. 완두. 요거 스타벅스에서 사온 건데 무슨 이름이 파이어 프레이크인가 뭐지? 하여튼 뭐 그런 이름이었는데 먹어보고 괜찮아가지고 요거 두 봉째 구매해서 갈아 먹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있을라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닫아야겠다. 커피 물 내려오는 동안 요거 육포 하나 먹을 건데 난로에 살짝 구워 먹을 거예요. 짠. 가성비 상부망. 짠! 커피가 조금 식어서 난로에 얹어 놓을래요. 뜨끈뜨끈하이. 좋네. 바보같이 생각 못한 게 난로에 데우면 컵도 같이 데워져서 뜨거워. 아까 입 대니까 엄청 뜨겁더라고요. 조금만 더 식혀야겠다. 자, 육포. <gasps> 냄새 장난 아니야. 하나 먹어볼까요? 이씨.
버터향. 맛있어. 향 진짜 좋다. 육포에 커피라니. 술을 안 먹으면 <laughs> 이런 조합이 탄생합니다. <laughs> 나쁘지 않나요? 원래는 딱 도착을 해서 텐트 피치하고 밥 먹고 밖에 구경 좀 하고 돌아오면 이제 좀 해지고 그럴 시간인데 해가 너무 빨리 져서 밖에를 못 돌아다니니까 지금 할 게 없어요. 그냥 아싸리 오늘 좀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근처에 좀 둘러보고 싶은데, 근데 문제는 내가 어제도 일찍 잤어. 그래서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요. 완전 개운한 상태. 늦게 잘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여기 난로 켜놓고 확실히 열량이 높으니까 전체적으로 훈훈한 느낌이 많이 났고요. 위에 서큘 뜨거운 바람 아래로 내려주고 밑에 매트 깔고 자충 매트 깔고 전기 매트 깔고 이렇게 하나 덮어주고 침낭 이렇게 해서 잘 거예요. 이제 잡니다. 안녕.
Good morning. 제가 어제 자다가 추워서 깼는데 한 새벽쯤에 보니까 난로가 꺼져 있더라고요. 제가 연료는 완전 풀에서 조금 안 되게 채워놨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최고 화력보다는 좀 낮게 틀어놓고 그래서 하니까 진짜 딱 거의 12시간 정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잠자기 전에 한 번 더 주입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밑에 오늘 전기장판이랑 침낭 덮고 자니까 춥진 않았어요. 공기는 쌀쌀한데 덮으니까 춥진 않아가지고 괜찮았어. 어쨌든 요놈이 이제 시간 얼마나 가는지 감 잡았어. 오케이.
모닝커피 먹어볼까요? 큰일 날 뻔했네 방금. 요거 쓸 때는 항상 밑에 그릇 꼭 빼줘야 돼요. 아니면 나중에 뚜껑 변형 생깁니다. 모닝커피 향긋한 원두향. 오늘은 원래 월요일이라서 출근을 해야 되지만 월차 찬스. 짱 신나. 평일이라서 진짜 조용하기는 조용한 것 같아요. 관리동이 있는 A쪽 라인이고 제 자리는 입구 쪽에 있고 그 다음에 또 갈림길에서 반대로 가면 B구역이 있는데 B구역도 이따 한번 가봐야겠어요. 여기 시설은 건물이 새 거는 아닌데 관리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수시로 계속 정리를 좀 하시고 하니까 지저분한 느낌은 없었어요. 이제 정리 끝내고 B구역으로 넘어왔는데 여기는 다 데크로 되어 있는 사이트예요. 파쇄석 라인도 있는데 조용하게 있다 가기에는 이쪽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여기도 앞쪽으로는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졸졸졸졸. 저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아침마다 돌아다니세요. 저기가 제가 1박 했던 사이트 A고요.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면 B고요. 그래서 평일이라서 굉장히 조용하게 하루 잘 묵고 가고요. 약간 겨울이라 그런지 아주 좀 휑한 느낌이 있어서 다음에 나뭇잎도 좀 붙고 꽃이 피고 그때 되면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